앞에가 바로 펜션이고요. 그 옆에 바우산장이라고 음식점이 또 바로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밖에는 하천이 흐르고요. 이렇게 앉아있어요. 우리 어디야?
아니, 물어보려고.
자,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, 나 지금 손가락이 올라가.
네. 안녕. <laughs> 여기? 아싸. 야, 미쳐. 개 좋다.
와, view 좋네.
어, 옷을 좀 갈아입으러 왔습니다. 펜션이 되게 예뻐요. 자, 공개합니다. 어, 지미. 음, 오케이. 짜잔. 이 층도 있습니다. 천장도 높게 있어서 좋아 보여요. 이 층을 한번 올라가 볼까요? 빠밤. 침대도 있고 에어컨까지. 너무 잘 잡은 것 같아요. 옷을 좀 갈아입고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와, 여기 진짜 좋아요. 푸릇푸릇합니다. 밑에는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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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들이 물놀이를 하고 있고요. 구름도 하, 어, 날씨가 정말 좋아서 참 잘 온 것 같네요. 야, 나 소맥.
오, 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
한잔하고. 나 소맥. 하나만 있어?
아, 나 지금 피곤해가지고 술 먹으면 바로 잘 것 같은데.
아싸.
정리 세 시까지 하고.
아,
아, 일
가서 먹재.
있는지도 몰랐다.
그래서 근데 나는 이제 이렇게 바로 앞이면 몰랐지.
나도 그 나가서 차 타고 나가서 먹고 술을 어떻게 먹고 와 이런 생각이.
어.
같이 한다고 했어가지고. 응.
이게 괜찮네. 아, 김치 싸 먹어도 맛있겠다 이거.
이거 괜찮다. 펜션.
김치는 사 먹어.
응.
한 잔 다 안 먹고 같이 같이.
어른들이
누나 왜 뭐, 뭐 있지?
어, 점.
아, 점이야 원래?
점, 응, 점. 눈 안에.
나 뭐 무슨 줄 알았어.
어디?
눈 안에.
아, 신기하다. 강아지들이 저놓고 있대요.
손흥 손흥민 손흥민.
강아지 있다고? 개 같다고? <laughs>
아, 자리 좋다.
아, 그래. 아, 나도 이 정도인지 몰랐다.
진짜 좋다.
나 그 방원삼양 홈페이지 봤는데 이렇게는 그냥 됐어, 됐어, 됐어.
아, 시원해.
오, 국수?
야, 각자 봐. 이거 가까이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내가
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야, 손가락 안 나와.
아, 이거 했나?
<laughs>
개족밥이네 진짜. 야, 이거 넘칠 걱정이 안 나. 선민이 보내줘라. 그게 아니라.
응?
선민이 보내줘라 좀 사진. 일 좀 빨리 끝내고 오게.
그 미팅 네 시 잡혀있대.
자,
그래서 뭐가?
바쁘더라.
미팅 하면 뭐하는데.
와.
어, 이런 거 좀 그렇겠다. 잘 주네.
야, 진짜 못한다.
야, 여기다 사는데
춤추는 거 봐봐.
아, 그거 하지 말고.
울산에서 일어나 맞춰서. 정신 못 차려.
한잔해, 한잔해!
어, 오늘 헤어졌어요? 오늘 헤어졌어요. 그거 같아.
어.
김준호가 그
가족사진?
어, 불의 소녀에서 채동아? 어, 와, 진짜 개새끼.
야, 울지 말고 라면부터 먹어라.
근데 저렇게 깨면 터질 수밖에 없다.
아니,
화력이 약해서 터질 수밖에 없다.
그러면 한다 이제.
아,
아유, 못 옮긴다. 지금 거의 가득 차 있어. 진짜 그럼 난 안 먹는데. 야, 씨, 나도 건져 먹을 데가 없어. 먹고 싶긴 한데 건져 먹을 데가 없네. 아무씩 찍는다 봐.